갑자기 생각났는데 왁굳님하고 저희 어머, 엄마랑 제 동생이 마주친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 알게 된 게 웃긴데 서로가 서로인지 몰랐다가 서로인지 몰랐다가 이제 그 직원분께서 아! 어, 왁굳님! 이러신 거예요. 같은 공간에 있었는데. 그래가지고 어? 옆에 있던 옆에 있던 우리 엄마가 에? 왁굳님이세요? 어? 어? 저 세구 맘이에요. <laughs> 하면서 어? 저 세구맘이에요. 이래가지고 에? 아, 아, 세구분이 어, 어, 안녕하세요. 이러면서 <laughs> 인사를 했대. 근데 옆에 내 동생이 있었다 했잖아. 근데 제 동생 완전 너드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왁굳님께서 이제 내 동생한테도 인사를 해야 되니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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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생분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. 이러면서 이제 악수를 했대. 근데 내 동생 진짜 쌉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너무, 너무 티거든요? 예, 티. <laughs> 아, 언어가 약간 좀 걸스 토크를 좀 많이 하다 보니 좀 자유분방해졌네요. 아무튼 그런 T 이기 에이셉, 어셉 T이기 때문에 이제 갑자기 내 동생이 왜? 무슨 얘기를요? 이러면서 무슨 얘기를 들으셨는데요? <laughs> 이러면서 아니 그냥 인사차례로 한 말이잖아 왁굳님은. 근데 예? 누나한테 무슨 말 들으셨는데요? <laughs> 이러면서 말한 거야. 그래서 왁굳님이 당황해가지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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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러면서 <laughs> 서로 당황했다는 거야. 근데 그게 너무 웃긴 거야. 상황이 어이가 없어가지고. 그래서 동생이 이제 헤어지고 나서 엄마한테 가가지고 내 동생이 아, 누나한테 이거 얘기 좀 전달해. 누나 쇼츠각 내가 하나 뽑았다. 이러면서 <laughs> 말했다는 거임. 진짜 어이가 없어요. 누가 언제 쇼츠 뽑아달랬어? 갑자기 자기 혼자서 에? 뭐요? 이러면서 약간 눈치가 없는데 눈치가 없어서 웃긴 타입이거든 내 동생 성격이. <laughs> 그래가지고 <laughs> 어, 뭘 무슨 얘기를 들었는데요? <laughs> 왁굳님한테 바로 진지하게 얘기하기. 그래가지고 되게 웃겼어. 그리고 내 동생이 좀 웃겼던 게 막 진짜 표정이 하나도 관심 없는 표정이거든? 근데 이제 그래도 누나 콘서트라고 막 열심히 막 응원해주고 어 진짜 표정 사진 찍힌 거 보면 표정이 표정이 완전 <laughs> 영혼이 없어요. 집에 가고 싶어하는 표정인데 그래도 열심히 응원해주더라. 음, 좀 감동이었달까? 그래도 에 좋았어. 히히히히히히. 우연히 고척돔에서 세구 땅의 가족을 만난 왁굳. 어머, 왁굳님이세요? 저 세구맘이에요. 아이고, 세구님 어머님이시구나. 어떻게 이런 우연이. 아, 그럼 그쪽이 동생분? 세구님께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. 완벽한 스몰 토크였다. <laughs> 관심 일도 없어. 예? 무슨 얘기를 들으셨어요?
<laughs> 어, 그러니까. <laughs> 어, 그 뭐냐, 그거였나? 쇼츠 각이다. <laughs> 아, 근데 내 동생 진짜 약간 좀 애가 비상하긴 해. 애가 약간 <laughs> 아, 자세하게는 좀 말하기 좀 그런데 그냥 애가 약간 좀 애가 남 눈치를 안 봐요. 그냥 냅다 막 보면은 아 피곤해 이러면 그냥 누워버리고 <laughs> 그냥 뭔가 진짜 지 맘대로 my way야. 자기 맘대로야. 근데 막 그렇다고 남을 이해를 안 하지 않아. 그리고 되게 어, 어 되게 신기한 게 얘 약간 기계 같아요. 어떻냐면은 아 운동해야지 이래도 운동하기 싫잖아. 근데 아 운동해야지 이러면은 밤마다 항상 운동을 하고 오거나 어, 운동을 하고 오고. 그리고 얘 진짜 너드거든요. 그래가지고 운동하고 오고 막 그리고 집에서 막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나서 가면은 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서 갔더니 외국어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 뭐야 혼자서 공부를 막 하고 있어. 그래서 너 이거 왜 해? 이랬더니 시간 아까워서 막 이러면서 막 그래? 되게 이상한 애야. 시간 아깝다고 누가 외국어 공부를 그렇게 하고 있어. 그냥 쇼츠나 보지. 그래가지고 흠 정말 이 자식 대단하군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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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진짜 얘는 막 근데 회사 다니고 그럴 거 아니에요. 막 다니면서 그 움직이는 시간에 듀오 뭐였지? 뭐 외국어 공부하는 어플 그거 하고 있고 그래요. 되게 그러네요. <laughs> 되게 무뚝뚝한. 아, 그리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아, 막 그랬었는데. 음, 아, 그 되게 웃긴 썰이 하나 있었는데. 아, 뭐더라? 아, 뭐더라? 아, 까먹었어, 까먹었어.